반갑습니다, 여러분. 힐링입니다. 네, 모두들 주말 잘 보내셨을까요? 네, 저도 잘 보냈고요. 어, 주말에 친정어머니 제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제사 좀 지내느라고 바빴습니다. 네, 추석 지나고 또 얼마 안 있어서 돌아오는 엄마 제사가 있어서 또 가족들이랑 모여가지고 음식도 좀 하고, 네, 좀 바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삼십 일이고요. 이제 시월 일 일이에요. 내일부터는, 그쵸? 아, 구월 달에 정말 정신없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구월은 어땠을까요? 바쁘지 않았을까요? <laughs> 저는 너무 바빠가지고, 네. 어, 오늘은, 어, 마지막 주 이제 제가, 어, 예산 잡은 거 이제 얼마 정도 남겨왔는지 한번 소비, 소비 점검을 해볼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하고요. 어, 문진이 생겼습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laughs> 문진이고요. 저번에 평일에 네, 만 오천 원 제가 잡아줬던 것 같아요. 근데 딱히 쓴 데는 없고요. 혹시 몰라서 적어왔는데, 네, 이제 속지 주문해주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월요일, 수요일 날, 네, 그거 택배 보내느라고 그 택배 비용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 이천 원 지출을 했고요. 만 오천 원 중에서 삼천 원이 남아야 되는데 왜 이천 원밖에 없지? 동전이 있나? <laughs> 네, 일단 지폐 이천 원 꺼내줄 거고요. 주말은 칠만 원을 잡았었는데 어, 딱히 쓴 건 없고요. 마트를 갔어요. 네, 마트를 가가지고 어, 식자재가 많아서 딱히 먹을, 먹을 게 많아가지고 따로 안 갈 줄 알았는데 어, 김밥 재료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사러 가는 김에 좀 이것저것 샀습니다. 요즘 시금치 되게 비싸잖아요, 여러분들. 네. 이제 시금치 된장국 끓여서 먹고 싶어서 시금치랑 호박잎도 삶아서 싸서 먹으면 맛있으니까 호박잎도 좀 사고요. 저희 딸이 또 미역국을 좋아해서 미역도 좀 사다 놨고, 이것도 된장국에 넣으려고 샀었고, 네, 양배추도 <clears throat> 삶아, 삶아가지고 싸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샀어요. 그래서 거의 식자재를 좀 사용을 했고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 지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금액이 동전은 이따가 확인을 할 거고요.
삼만 이천 원 있네요. 그러면 평일에 이천 원, 주말에 삼만 이천 원 남았고요. 주말에 이렇게 남았고, 병원. 병원은 삼만 원을 잡았는데 이만 원 사용하고 만 원 남겨왔습니다. 네, 만 원 남겨왔고, 외식. 외식을 제가 오만 원 잡았던 것 같은데 역시나 외식을 좀 했고요. 어, 교촌치킨을 갔어요. <laughs> 네. 시켜 먹는 것도 자주 시켜 먹는데 한 번씩 매장 가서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네. 어, 그래서 또 오랜만에 교촌치킨을 가가지고, 네, 주문을 해서 신랑이랑 저랑 맥주 좀 마시고 치킨 하나 시켜가지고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사만 원 지출이 나왔고 만 원 남겨왔어요. 네. 그리고 주유비는 삼만 원 잡은 거 다 써줬고요. 마트는 안 잡아서 따로 없고요. 생필품은 인터넷으로 그때 샴푸 주문한다 했었는데 아직 주문을 못했어요. 그래서 조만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쇼핑도 잡아준 게 없어서 넘어가고요. 비상금은 오천 원 있었는데 그대로 남겨왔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부수입이 있었어요. 오천 원이, 아, 만 오천 원이. 이거는 식대비, 오늘 식대비 만 원 있던 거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오천 원은 언니가 이제 뭐 좀 사달라고 부탁을 해서 그걸 사다 주고 남은 오천 원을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 오천 원의 부수입이 있었고, 동전도 확인해 볼게요. 음, 다 꺼내준 것 같고요. 만 오천 원 부수입. 동전은 한 오십 원짜리가 하나 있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육백오십 원. 육백오십 원은 그냥 바로 넣어줄게요. 토토로에. 네, 이렇게. 와, 이게 벌써 여러분 무거워졌거든요. 한번 또 비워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laughs> 네, 이번 주는 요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겨온 돈은 칠만 사천육백오십 원 될 거, 될, 될 것 같고요. 육백오십 원은 저축을 해 주었고, 예산은 이십만 원인데 역시나 그거는 이따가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하고 저축을 하기 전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가 사고를 쳤습니다. <laughs> 그게 뭐냐면 제가 지금 카카오톡 상점으로 여러분들 속지를 계속 이제 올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네, 그래서 오늘도 속지 하나를 올리려고 작업을 했는데 운영 정책 위반으로 일주일 정지를 <laughs> 먹었습니다. 아니 이게 여러분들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이게 그림이 이제 이런 식이에요. 이제 오늘 만들어 온 건데, 어, 약간 이제, 어, 뭐라고 할까요? 시크하고 좀 걸크러쉬하고 뭐 요런 이미지를 좀 넣었어요. 실은 이거는 이제 수정된 본이었고, 수정 전에 <laughs> 어떻게 만들었냐면, 아, 제가 미쳤었나 봐요, 진짜 여러분들. 네. <laughs> 갑자기 무슨 수액이 어디서 <laughs> 뿜어져 나왔는가 이제 그림을 요런 걸 넣었었거든요. 음, 요게 처음 그림이구나. <laughs> 그림을 이렇게 넣고, 예, 영어로 이렇게 집어놨었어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이것도 처음에, 예, 이렇게 했는데 <laughs> 이거를 올렸더니 욕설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일주일 지금 정지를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시월 칠일까지 상점 오픈 채팅이, 예, 운영 정지를 먹었습니다. 여러분 아마 채팅을 하려고 해도 안 되실 거예요. 그 기간 동안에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그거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거는 제가 수정을 지금 하긴 했는데 조금 불안해요. <laughs> 여러분들 그림은 이걸로 바꿔놨고, 아, 이거는, 예, 뭐 손가락이 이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그렇게 보이진 않죠? 네. 글씨도 바꿔놓고, 음, 마지막 그림도 이거긴 한데 <laughs> 조금 걸리거든요. 음. 아, 근데 이게 만약에 올렸는데 또, 음, 걸리면 육십 일 정지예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만약에 다 만들어도 요렇게 만든 완성본 사진 말고요, 요렇게 안전하게 요 앞에 사진이라든가, 예, 요것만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일단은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괜히 이거 올렸다가 이 차 정지 먹으면 육십 일 동안 정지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저 조만간 이벤트도 해야 되는데 상점이 닫혀버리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어쨌든 최대한 조심스럽게 작업을 해서 시월 칠일 날 올려놓도록 할게요. 아마 시월 칠일까지는 운영 정책 때문에 일주일간 정지 상태라서 오픈 채팅이 안 된다는 점, 네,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제가 이렇게 사고를 친다, 진짜. 아, 죄송해요. 이렇게 또 배워가네요. 네. 어쨌든 네, 이번 주 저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만 사천 원이 있고요. 어, 일 년 저축도 어, 어쨌든 아직 시월 달이 안 됐기 때문에 넘어갈 거고요. 요거, 요거 그때 클립으로 제가 해놨는데 이거 바꿔줬어요. 요렇게 튀어나온 걸로. 이것도 테무에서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테무에서 좀 샀고요. 요런 식으로 좀 분리를 해놨습니다. 바인더도 더 사고 싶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하나로, 예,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에 만 오천 원 넣어줄게요. 아, 진짜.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 올리고 일 분도 안 돼서 바로 정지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이거 왜 그러지? 하고 처음엔 저, 제가 사진 이제 속지 그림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고 한참을 찾았어요, 인터넷으로. 근데 알고 봤더니 네, 저런 게 걸려 있더라고요. 조심을 했어야 하는데, 아, 제가 조, 이렇게 조심성이 없네요. <laughs> 아, 일단은 만 오천 원 채웠다고 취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수플림님 속지 디지몬, 디지몬에 채워주겠습니다. 육천 원, 구천 원, 만 이천 원. 잠시만요. 육천 원, 구천 원 두 개 채워줄까요? 그러면 만 오천 원이거든요. 네, 만 오천 원 여기에 채워줄게요. 네, 만 오천 원 채우고 예, 넣어주고. 어, 이렇게 조심성이 없을까요, 여러분? 저는. <laughs> 네, 이렇게 하고 다음은 짱리오 저축. 네, 극극이를 샀습니다, 여러분. 극기, 극극이를 샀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랑 요거 두 개 한번 긁어볼게요.
이렇게 긁을 때 좀 저는 깔끔하게 긁는 걸 좋아해서 <laughs> 깔끔하게 긁을게요, 여러분. 보시는 분들도 좀 이렇게 긁으면 개운하지 않아요? 네, 일단 만 삼천 원, 그리고 오천 원 나왔습니다. 아, 딸 책상 위에 지우개 청소기가 있는데 안 갖고 왔네. <laughs> 자, 요거 두 개 이렇게 오늘도 물티슈로 닦아줄게요. 이렇게. 최대한 깨끗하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만 삼천 원, 오천 원 하면 만 팔천 원인데 잔돈이 없네요, 여러분. 이천 원을 꺼내주고, 어, 여기도 이천 원이 안 되네요. 잠시만요. 바꿔줘야 될 것 같아. 만 원 잔돈 바꿔줬고요. 여기서 만 팔천 원을 넣어줘야 되니까 만 팔천 원 채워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짱리오 저축까지 오늘 마쳤고요. 그러면 만 팔천 원 빼주고 이만 육천 원 남았는데, 아하, 이만 육천 원. 제 양꼭 속지, 네, 채워줄게요. 금액이 얼마 없으니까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오천 원, 일, 이, 삼 이렇게 채울게요. 일, 이, 삼, 오천 원, 육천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채우겠습니다. 진짜 육천 원. 자, 우리 호나님 거. <laughs> 호나님 거. 자, 저번에 이거 긁었었고, 음, 오늘은, 오늘은 요 분홍색 꽃이 땡기네요, 여러분. 요거 한번 긁어줘 볼게요. 얼마나 나올지. 과연? 어, 구천 원이 나왔습니다. 구천 원 나왔고요. 이것도 물티슈로 할게요. 보이시나요? 구천 원? 음, 그쵸. 잔돈을, 잔돈에 저번에 여기 얼마 넣더라? 잔돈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삼 번에 넣어줘야 되고, 아, 그냥 만 원 넣어줄까요, 여러분? 잔돈이 없어서. 어. <laughs> 천 원 더 넣어준다는 셈 치죠. 여기 삼 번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칠해주고, 요렇게 한번 채우고, 호나님 속지는 이렇게 끝냈고요. 그 다음에 멍뭉이 우리 강아지 세이빙 마지막 남은 만 원 넣어주면 되겠네요. 음, 이십이 번에 만 원 넣어줄게요. 십이 번에 다음은 이십삼 번입니다. 와, 그러면 이제 몇 개 남냐? 두 개 남네요, 여러분. 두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남았네. 아, 고지가 눈앞에 보이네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축 다 끝내줬고요. 예산을 잡아줘야겠죠, 여러분들. 이번 주가 퐁당퐁당 주예요, 여러분들. 퐁당퐁당. 네, 뭔지 아시죠? 하루 쉬고 또 근무, 하루 쉬고 또 근무, 요렇게 이번 주가 잘 스케줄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일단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요거 이십만 원이고요. 음, 만 원짜리가 이렇게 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평일에는 지금 정말 제가 뭐 우체국 택배 보낼 일 아니면 돈 쓸 일이 없어요. 그래서 평일에 만 원 넣어줄게요. 만 원. 평일에 만 원 넣어주고요. 잘 보이시나요? 음. 다음에 주말. 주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만 원 넣어주겠습니다. 이번 주는 빨간 날도 좀 있기 때문에 넉넉히 십만 원 넣어줄게요. 그러면 지금 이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빼주고 구만 원 남아있죠? 네, 요거 십만 원입니다. 네, 주말 이렇게 잡고 병원. 병원은 음, 병원 일단 이만 원만 넣을게요. 병원에. 그리고 음, 칠만 원이 남았는데 지금 주유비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먼저 항상 기름을 주마다 넣기 때문에 주유비 삼만 원 넣어놓을게요. 삼만 원. 음, 영수증 안 빼졌다. <clears throat> 주유비 삼만 원. 그러면 이제 사만 원 남았죠? 보통 주말에 외식을 겸해서 같이 저 돈에서 쓰거든요. 제가 주말은 십만 원을 지금 넣어놨기 때문에 어, 이번에 외식은 건너뛸게요. 그리고 마트도 이번 주는 안 갔으면 합니다. 네, 안 갔으면 해요. 그리고 생필품 있는 쇼, 그 샴푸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어, 마트, 쇼핑, 쇼핑, 아, 쇼핑. 딸아이 옷을 좀 사주고 싶거든요. 아, 일단은 비상금으로 넣어놓겠습니다. 어디 쪽으로 넣어 쓸지를 몰라서 일단 비상금에 사만 원 넣어놓을게요. 이렇게. 네. 그러면 이십만 원 이번 주 첫째 주 정산, 아니, 정산이란다. 예산을 이렇게 잡았고요. 네. 아직도 이렇게 촬영을 할 때마다 갈팡질팡합니다. 언제쯤이면 익숙해지려나? <laughs> 네. 어, 구월 마지막 주는 이렇게 정산까지 했고요. 아, 시월 달이 지금 다섯 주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네, 그래서 기존에 지금 체크카드로 항상 잔액을 맞춰가지고 백만 원으로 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그냥 다 이십만 원씩 뽑아서 오 주로 잡을까 싶어요. 네, 일단 그래서 첫째 주 이십만 원으로 먼저, 음, 예산을 잡아놨고요. 첫째 주 사용할 거를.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네, 지금 상점 오픈 한 거 한 일주일 시월 칠일까지만 지금 정지 상태니까요, 여러분들. 정말 갑자기 이렇게 채팅을 딱 하려고 하는데 창이 하나 뜰 거예요. <laughs> 운영정책 위반으로 해가지고 막 뭐라고 뜨더라고요. 네, 제가 속지를, 사고를 쳐서 <laughs> 정지를 먹은 거라 여러분들 안 놀라셔도 됩니다. 네. 시월 칠일 이후에는 정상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부분이니까요. 혹시라도 속지 이렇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 일주일 뒤에 문의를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들, 아, 네, 이 지금 주가 퐁당퐁당 이렇게 쉬는 주인데 모두들 일을 하시다가 또 쉬는 날에는 또 푹 쉬시고 어디 구경도 좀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또 선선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구경도 좀 다니시고, 네, 즐거운 그런 한 주를 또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러면 시월달 한 주 잘 보내고 여러분들 다시 만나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까지, 오늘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아마 상점 이제 정책이 풀리고 나면 이벤트도 함께 같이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봐요. 바이바이.